안녕하십니까? 데이터 기반 승률 코치, 위닝 코치입니다. 오늘 십이월 십오일은 전 세계 농구 팬들에게 놓칠 수 없는 격전의 하루입니다. 엔비에이 팔 경기와 국내 리그 이 경기를 포함해 총 십 경기를 데이터 기반 승률로 분석합니다. 승률을 높이는 필승 데이터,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먼저 엔비에이 동부 사 경기입니다. 인디애나 대 워싱턴은 속도의 대결입니다. 인디애나는 리그 최상위권의 오펜시브 페이스를 자랑합니다. 반면 워싱턴은 리그 최하위권의 트랜지션 수비 효율을 기록 중입니다. 워싱턴의 느린 수비 복귀 속도는 인디애나의 속공을 막지 못할 것입니다. 예측 인디애나의 십 점 차 이상 승리입니다. 다음 클리블랜드 대 샬럿의 매치업입니다. 클리블랜드는 리그 전체 Defensive Rating 이 위를 기록하는 리그 최고의 수비팀입니다. 샬럿의 공격은 핵심 선수 의존도가 높으며 클리블랜드의 유기적인 수비 시스템을 뚫기 어렵습니다. 예측 클리블랜드의 저득점 승리입니다. 애틀랜타 대 필라델피아는 에이스의 효율 싸움입니다. 필라델피아는 half-court offense eFG 퍼센트에서 리그 삼 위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득점력을 과시합니다. 애틀랜타의 빠른 템포를 필라델피아가 특유의 느리고 정확한 지공으로 잡아낼 것입니다. 예측 필라델피아의 근소한 승리입니다. 브루클린 대 밀워키 이 경기는 리바운드 전쟁이 될 것입니다. 밀워키는 오펜시브 리바운드 확보율에서 브루클린을 압도하며 세컨드 찬스 득점을 쉽게 가져갈 것입니다. 브루클린의 낮은 페인트 존 실점 억제력은 밀워키의 포스트 플레이를 막기 어렵습니다. 예측 밀워키의 더블 스코어 승리입니다. 이제 엔비에이 서부 사 경기입니다. 미네소타 대 새크라멘토는 수비의 승리입니다. 미네소타는 리그를 지배하는 압도적인 Defensive Rating을 자랑합니다. 새크라멘토의 주요 공격 루트인 오프 스크린 삼 점이 미네소타의 끈끈한 수비 대형에 막힐 것입니다. 예측 미네소타의 승리입니다. 시카고 대 뉴올리언즈는 역배 확률이 높은 경기입니다. 시카고는 미드레인지 점프슛 시도율이 높지만 뉴올리언즈는 리그 상위권의 페인트 존 수비 효율을 갖추고 있습니다. 시카고의 비효율적인 공격 루트가 뉴올리언즈의 견고한 수비를 뚫지 못할 것입니다. 예측 뉴올리언즈의 역배 승리입니다. 피닉스 대 엘에이 레이커스의 빅매치입니다. 이 경기의 승패는 클러치 타임 데이터에 달려 있습니다. 피닉스는 경기 종료 오 분 이내, 오 점 차 이내 상황에서의 오펜시브 레이팅이 리그 이 위로 매우 강합니다. 레이커스는 경험이 풍부하지만 피닉스의 후반 집중력을 넘어서기 힘들 것입니다. 예측 피닉스의 삼 점 차 이내 신승입니다. 마지막 포틀랜드 대 골든 스테이트입니다. 포틀랜드는 리그 최악의 턴오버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골든스테이트는 이 턴오버를 트랜지션 득점으로 전환하는 능력이 리그 최상위입니다. 포틀랜드의 실책이 골든스테이트에게 쉽게 승리를 안겨줄 것입니다. 예측 골든스테이트의 승리입니다. 국내 농구 두 경기입니다. 먼저 여자 농구 케이비스타즈 대 삼성생명입니다. 케이비스타즈는 압도적인 리바운드 마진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공격 기회를 창출합니다. 삼성생명은 외곽 의존도가 높지만 케이비의 골밑 장악력에 막혀 공격의 활로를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. 예측 케이비스타즈의 압도적인 승리입니다. 남자 농구 대구가스공사 대 울산 모비스입니다. 가스공사는 외곽슛 기복이 심합니다. 반면 모비스는 베테랑 가드를 중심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 효율을 보여줍니다. 데이터는 가스공사의 불안정한 공격보다 모비스의 노련함이 승리로 이어질 확률을 더 높게 봅니다. 예측 울산 모비스의 승리입니다. 저희 위닝 코치는 이처럼 감정이 배제된 순수한 데이터 분석만을 제공합니다. 복잡한 지표를 통해 예측의 정확도를 높이고 여러분의 스포츠 분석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것이 목표입니다. 이 모든 경기들의 최종 결과가 데이터에 얼마나 부합했는지 내일 검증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매일 필승 데이터를 받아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